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웹브라우저를 켜주시고요. 입력창에 파이썬 다운로드라고 쳐주시면 여기에 www.python.org라고 파이썬 공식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다운로드 항목이 보이죠? 여기에서 오른쪽에 Download for Windows라고 적혀 있는 곳에서 파이썬 3.9.7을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혹시 파이썬 2버전이 있을 수 있는데요. 2버전과 3버전에서 문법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조금 구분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파이썬 3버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 3버전을 다운로드를 해 주시고요. 여기에 다운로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모두 완료가 됐으면 파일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일을 열면 이런 설치 창이 뜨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add python 3.9 to path를 체크를 해주시고 install now를 클릭해 주시면 설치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조금 기다려야 되니까 잠시 화면을 정지해서 다운로드 한 다음에 다시 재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제 설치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 창은 닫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윈도우즈에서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시켜 줍니다. 실행하는 방법은 여기 검색창에 cmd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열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윈도우즈 키와 R 버튼을 눌러주시면 실행 탭이 나옵니다. 실행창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또 cmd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명령 프롬프트 창이 뜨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파이썬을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실행하는 방법은 여기에 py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이 우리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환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py를 적어주시면 그 파이썬 환경이 어떻게 되고 그 환경에서 우리가 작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py를 클릭을 해주시면, 자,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화살표가 3개가 있고 파이썬 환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간단한 식으로 파이썬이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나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1 더하기 2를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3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이썬 환경이 모두 잘 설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환경에서 벗어나서 다시 원래의 환경으로 돌아가는 방법은 여기에서 exit 하고 괄호를 열고 닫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 환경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상으로 파이썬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